가족동반 거류비자인 에스 일 비자 안내입니다. 취업, 유학 등의 사유로 중국에 거류 중인 한국인의 배우자, 부모, 십팔 세 미만의 자녀, 배우자의 부모 및 개인 사정으로 중국에서의 거류가 필요한 자로서 중국에 장기간 즉 백팔십 일 이상 방문하려는 분이 해당되는 비자입니다. 즉 중국 취업 취재 등의 사유로 중국에 거류 중인 한국인의 가족 및 중국의 거류가 필요하여 장기간 백팔십 일 이상 거류 목적으로 발급받는 비자입니다. 중국 취업 또는 장기 유학 중인 가족의 배우자 및 십팔 세 미만 자녀가 신청 가능하며 중국 체류 가족의 여권 사본 및 거류증 사본이 필요합니다. 가족 동반 비자 에스 일 비자를 소지하면 중국 입국 후 삼십 일 이내에 관할 출입경의 중국 거류증 발급 신청을 해야 합니다. 거류증 발급 후에는 거류증 유효기간 동안 한국과 중국 왕래가 자유롭게 가능합니다. 동반비자 에스 일 에스 이 발급 필요 서류입니다. 일. 여권 이. 사진 한 장 삼. 가족관계증명서 사. 취업가족의 개인 초청장 오. 주재원의 유효한 여권 사본 및 취업거류증 사본으로 이 양식은 홈페이지에서 요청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카톡으로 상담 가능합니다.